쏠까 말까 쏠까 말까 준비 쏘세요.
이 방이 그래요?
여기 화장실.
귀엽다. 안녕하세요. 이 지금 여기서 물 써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딴 데서 물 써서 올라온 거예요?
지금 여기가 저희밖에 안 살고 있어가지고
아, 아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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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정도면은 이거 완전히 메인이 막힌 건데요?
안 잠겼는데.
음, 심각한 상황이네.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 올라온 게 사장님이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이렇게 쓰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저희는 물이 안 내려가서 안 쓰고 있었죠. 한 일주일 안 썼어요.
근데 여기 세대가 여기 말고 또 다른 집들, 이 건물에 저희만 있고 또 다른 데도 있어요?
아니, 저희만. 이 건물에 저희만 있어요.
다른 여기 말고
옆에,
옆에 건물.
옆에? 그러니까 옆에서 써, 쓴 물이 지금 일로 오버히트 한 거네요?
예. 아니요, 옆에는 저기 또 따로 있어요. 건물이 분리돼 있어요. 저기는 저기
저 위, 위층으로는 없어요?
있는데 살았는데 지금 안 살아요.
사람이 없냐고요?
근데 그것도 오래 사신 것도 아니었고, 음.
네. 할머니 혼자 사신 거거든요, 그것도.
근데 이렇게 오버히트가 됐다는 게 난 이해가 안 되네.
그니까요.
그 저희는 정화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일단 밖으로 나가봅시다. 일단. 동이 완전히 여기랑 이렇게 분리가 됐네요, 보니까.
예, 예.
예.
저쪽에도 정화조 따로 있어요.
예. 지금 이, 이 건물의 이 정화조는 이거 지금 쓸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지민 형님, 도라이바랑 망치 가져와봐. 뭐야, 여기 지금 여기 깨끗하잖아. 여기가 일 차가 맞는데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지금 이렇게 한강이 됐다고요?
네.
저 안, 안으로.
아니, 저희 할머니 혼자
아, 그 여기가 막혀서 저희가 저희 볼일을 이 층 가서 보긴 했어요.
아, 그렇지. 그럼 얘기가 되지. 사장님네, 여기가 막히니까 사장님네가 이 층에서 물을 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물이 일 층으로 역류를 한 거예요. 메인 쪽에서 못 빠지니까.
네.
그러니까 나는 왜 그런가 했네. 저, 저렇게 될, 될 걸 보고서도 계속 쓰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 건물에 다른 누군가가 살고 있냐고 물어본 게, 지금 저거는 위, 누가 위에서 상층부에서 물을 쓰니까 지금 절로 이렇게 오버히트를 한 거거든요.
아,
근데 지금 여기서는 좀 거꾸로 작업이 힘들 것 같고, 진단을 해봐야 되겠네. 이빠이, 이빠이 칠해놨네, 실리콘에. 완전히 여기서도 겁나 해버려.
우와. 물이, 물이 또 올라왔는데?
물이 막 갑자기 올라왔는데?
방금 또 올라왔었어, 물이. 사장님, 누가 물 쓰나, 쓰는 데 있나요, 여기 지금?
청소하고 계셔가지고.
아, 변기가 또 있어요?
아니, 변기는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이 변기 이거 하나에 또 있어요, 여기 안에.
건물마다 일곱 개. 한 삼 분 걸릴.
하, 지금 가까운 데서 더 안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여기 정확하게는 왜 막혔는지는 몰라요. 지금 이 안에 다 오물바닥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물 빠지고 있는데 고정이에요, 고정. 바깥으로 물 나오나 봅시다. 나오네. 흙탕물이 나오는 것 같아. 흙탕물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니, 똥물이 섞여서 그런가? 소리도 들리는데. 여기서 예, 사장님.
저, 저는 안 나오는데.
여, 여기는 지금 보면은 물이 아까 지금 제가 그 라카를 찍어놓은 위치거든요, 여기가. 근데 물이 이렇게 시냇물처럼 내려가죠. 이게 지금 배관이 적어도 이 윗면은 보이잖아요.
네.
이게 지금 정상이에요.
네.
정상인데 이렇게 물이 잠겨버리죠.
네.
구배가 안 좋아서 그래요. 경사도가. 배관의 경사도가 안 좋으니까 이물질이 쌓이는 거죠. 여기는 아예 그냥 차여버리잖아요. 이런 돌멩이도 보이고 배관에 뭐가 자잘자잘하게 이런 게 깔렸죠. 그죠?
아, 네, 네네. 일단 큰 돌이 하나 있네.
여기도 타일 파편.
아, 타일도 있고.
아, 이런 것도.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변기 배관은 상당히 민감하거든요. 이런 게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이게 걸려서 막히는 거예요, 사장님. 요거 지금 파편도 굉장히 많죠.
네,
지금 이제 물을 계속 틀어놓으면서 제가 맑은 물로 이거를 정화를 시키면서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여봐요, 많죠?
아유, 엄청 많네.
봐봐요. 이러기 때문에 여봐요, 이런 것도 보이고.
네,
그러니까 변기 배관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굉장히 섬세해요. 조그만 이물질도 허락을 안 하고, 요, 요, 여기 같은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죠?
네.
요거, 요거 봐.
아유, 그러네. 예.
여기, 여기, 여기는 아예 다 깔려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야, 심각하죠?
거의, 네.
어, 다 나왔고. 여기, 여기서 이게 나와요. 여기 나와요. 근데 저런 돌들이 공사하다 들어간 것 같죠? 공사하다 들어간 거죠. 파편도. 그러니까 변기 배관이 제가 늘 뚫어보지만 절대 그 고인물이 빠졌다고 뚫렸다고 보면 안 돼요. 그 배관에 그게 완전히 깨끗하게 제거 안 되면 계속 막혀, 계속.
자, 혼자만 파지 말고 나와, 이제. 됐어, 이제. 아우. 내가 할 게 없게 만들었어. 됐어. <laughs> 나와, 이제. 됐어, 이제 그만 파도 된다고요. 뭐 이렇게 많이 차 있어, 배관에. 여봐, 지금 자갈이랑 이런 게 너무 많이 차 있는데? 아, 몰라. 물만 쫙 버려봐. 됐어. 야, 이거 봐. 이런 피브이씨 쪼가리랑 이런 자갈이 들어가니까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똥이 떠내려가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변기 배관은 진짜 예민해요. 아직도 많잖아요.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직도 많아. 우와. 이게 뭐, 뭐야, 이거 아스펜 뭐야, 이거.
Just be done. I have seen enough to call your bluff.
전 안 하고 제발. 또 있다. 또 있잖아. 아, 이걸 이걸 다 부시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야, 이게, 야,
안에까지 들어가야 돼.
제가 이게 점잖게 일을 하고 싶은데 이 현장이 점잖은 게 그렇게 많이 걸리질 않아요. 점잖고 깨끗하게 해주고 싶어. 이게 점잖게 해주고 싶은데 이게 몇 미터? 삼 미터. 이거 매일 나오는 것 같아. 어, 나는 맨날 걸리지. 여기는 사 미터, 오 미터. 전화 오셨어요. 여기 홍천, 어, 홍천 어디야? 여기 화촌면인데, 여기 지금 배관에 완전히 그 지금 양생이 돼가지고 이 지금 세면이 단순하게 지금 자갈인 줄 알았는데 양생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되는데 별 날려서도 잘 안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든지 빼내야 되는데 성공하고 또 영상 찍겠습니다.
이거 아니야, 안 빠지면. 이런 거 이런 거. 동인 형님, 네? 하는 거야. 아, 아니, 나도 배웠다.
이 새끼야, 네가 안 나오고 백이냐고. 네가 안 나오고 백이냐고 이놈아. 네가 나한테 네가 나한테 안 나오고 백이냐고.
나와?
안 나오고, 어?
나온다.
안 나오잖아.
이야. 하나 풀어, 하나.
어, 가만 안 둬요. 어.
하나 더 풀고.
또 보고. 사장님, 나는 안 갑니다. 이거 해결 못하면. 내 성격 알죠? 나, 나 물어버리는 스타일이야, 나는.
나온다. 나왔다.
아이씨.
나왔다.
나오잖아. 야, 이 씨발.
와, 이거 봐라, 이거 봐, 이거 봐.
자, 찍어, 찍어.
이거 봐요, 이거 봐.
자, 자, 와.
야, 찍어, 찍어, 찍어.
이거 나옵니다. 이게, 이게 나옵니까, 이게?
야,
야, 시원합니다, 사장님. 찍어보십시오. 이게 나옵니까?
야, 야, 찍어, 찍어. 야, 이게 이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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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으로 나오냐고.
소리, 소리 움직이는데? 어, 어떻게, 어, 어떻게 됐으면.
턱도 없어. 딱
저걸 깨야 되는데, 깨서 빼내야 되는데. 밑엔 떨어진 것 같은데.
밑엔 떨어졌어. 위로 꽉 붙어서 위로.
그래, 이제, 이거를 깨서 뽑- 뽑아내야 될 거 아니야.
덩어리가 너무 커. 안에까지 쑥 들어갔어.
소리 움직이는데? 어, 어떻게 됐으면. 딱 걸려 있어. 깨야 되는데, 깨서 빼내야 돼. 밑에 떨어진 것 같은데. 위로 딱 붙어서 위로. 그래, 이거를 깨서 뽑아내야 될 거 아니야. 덩어리가 너무 커. 안에까지 쭉 들어갔어. 이거 다 아니야, 이거 이게. 야, 이거 와이티가 딱 걸려서 이게 지랄인 거야, 이게. 여보세요? 응. 응. 아니, 이, 이, 그거 제가 이거. 그거 제가 지금. 아,
빨리 더 치지 마.
그래.
들어간다, 그 위로 들어간다.
아, 하나만 써. 아, 미치겠다.
어? 어, 거기까지 들어갔네. 처박혔네. 노, 노즐이 거기 박혔네.
오라이.
보라. 더 집어넣어, 더 집어넣어. 노즐을 더 집어넣어. 들어가면 더 집어넣어.
오라이. 어.
이거 안 나오는 거야, 이제?
물 좀 틀어놔요, 고압 세척기.
고압 세척기 물을 틀어놓으라고?
스톱. 그래. 그래. 스톱. 스톱. 그래. 밟아. 스톱. 그래. 스톱. 그래. 아. 아. 쥐가 있어. 오라. 이 피해서 문제야. 오라. 사장님 지금 도저히 안 나와가지고 이거 지금 피해서 딱 걸리거든요. 덩어리가 상당히 커요.
네.
요거를 지금 건물 기초 밑에 화장실에 매설돼 있던 거를 지금 저쪽까지 밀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밖에서 깨가지고 이거를 회수를 해내야 됩니다.
네.
손으로. 십칠 센티미터.
오, 여기까지 밀었어. 이야. 이 비트 아니야, 이거 비트?
거기 불 들어오네. 그냥 여기 마저 마무리 해주시고 전 밖에서 이제 마무리 할게요. 좀 부족해요. 예. 사장님, 요거는, 사장님, 요거는 다음 주에 와가지고 그렇게 공사하자고요. 예.
다음 주 수요일.
예, 다음 주 수요일 날. 예.
그러면은 그거는 사장님이 전혀 해줄 수가 없는 건가요?
뭐가요? 냄새 차단이요?
그러니까 그 배관이
아, 한번 그거 가서 볼게요, 그거는.
네, 한번 이거 넣어서 보고 싶어가지고 저희도.
아, 아, 그건, 그거는 이제 요거, 요거 이제 다 끝나고, 그거 이제 추가적으로 한번 또 생각을 해보자고요. 예. 그러니까, 사장님, 이, 여기서 위에 오는 똥하고 변기 라인이 일로 내려와요. 일로 내려오는데 지금 그게 그 화장실 밑에 그 돌멩이가 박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저희가 떨궈 가지고 지금 안전한데 여기까지 지금 데, 데리고 왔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를 깨가지고 그거를 이제 빼내야 된다는 게.
여기까지 왔어요?
왜냐면 저기 일 층 라인하고 합수되는 라인에서 티가 걸리니까 덩어리가 워낙 크니까 안 나와요. 별 방법 없어도.
그거를 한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예, 지금 계속 한 거예요. 지금 카메라 보면서.
이게 밑으로 갔나? 난 천정에서 이리 들어가는 줄 알았네.
아니, 아니, 아니. 이 별로. 일, 확실해요.
예, 이리 바닥으로 들어갔다고요?
예, 예, 예. 다 내시경 확인했어요. 여기.
그럼 뭐 저것만 오수라인만?
예, 예, 예. 보세요.
잘 돼서. 아, 주영 고생했어요. 나중에 또 뵙시다. 오늘 너무 수고 많았어요, 늦게까지. 예. 사장님 다음 주에 올게요. 예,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많으셨습니다.
야, 이거 완전히 바킹 스프링 빼내고 오늘 세멘트 빼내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오늘 오진 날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도 재미, 그래도 재밌었어요.
아, 너무 재밌었고, 아, 새로운 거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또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하고 우리 경험치가 쌓이면 또 그만큼 또 퀄리티가 높아지는 거니까 수고하셨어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집에 거의 다 와고 있는데 아, 너무 피곤하네요. 배도 고프고. 밥 좀 먹고 자고 가라니까.
오늘은 집에 가겠습니다.
음, 또 누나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가봐야지.